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시간은 2021년 4월 교육청 모의고사입니다. 기하 28번 문제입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두 점 FF prime 있고요. 그 다음에 타원과 포물선 요거 뭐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FF prime 이 타원의 초점이면서 이 F는 포물선의 초점인가 봐요. 자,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9x. 여러분 포물선은 항상 기본적으로 우리가 딱 나오자마자 기본형은 딱 여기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포물선의 기본형 y제곱은 4px입니다. 그죠? 이거 포물선의 기본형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바로 이 p값을 알 수가 있는 거죠. P. P는 무엇입니까? P는 4분의 9다라고 쓰실 수가 있어요. 그 4분의 9,0이 바로 포물선의 초점이면서 동시에 타원의 초점 이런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 포물선에서는 준선이 나중에 나와야 될 테고, 1사분면에서 만납니다. 점 P라고 했습니다. 아, PF가 4분의 9. 야, 이 길이 나왔잖아. 이 길이는 초점이 되는 거리잖아. 그럼 얘는 포물선에도 작용이 되고 그 다음에 누구에도 타원에도 작용이 되겠지. 자, 이거 포물선 이거 위에 점 P에서 접선, 아, 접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접선 나왔습니다. 접선. 자, 접선. 포물선의 접선. 자, 점 F prime을 지날 때 타원의 단축의 길이를 구해라. 여러분 타원의 단축의 길이를 구해라. 여러분 여기서 이제 포물선의 이놈의 좌표를 C라고 적었으니까 우리 타원을 이렇게 적도록 하죠. 타원, 이제 타원은 이렇게 뭐라고? 자, A 여기는요, 타원은요, A 제곱분의 X의 제곱, A 제곱분의 X의 제곱, 그다음에 더하기 B 제곱분의 Y 제곱. 자, 항상 A, B 뭐로? 자, 이거는 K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A하고 B하고 K의 관계로 하겠어요. K는 바로 초점의 좌표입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형에서 보는 거야. 사실 얘는 기본형이 아니잖아. 이게 옮겨진 거예요. 이게 지금 정확하게 원점 중심이 아니거든. 옮겨진 건데 옮겨진 것도 옮겨진 걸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기본에서 생각해야 돼. 기본형에서 생각해야 돼. A, B, K로 모든 문제를 접근하려고 하라 이 말이야. 타원이 항상 그래. 포물선이 항상 그래. 2차 곡선은 그냥 기본형에서 A, B, K. 타원 A, B, K, 쌍곡선 A, B, K. 자, 요걸로 무조건 해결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돼. 포물선 P. 자, 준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포물선. 포물선의 준선은 X는 마이너스 4분의 9가 되겠지. 그지? 그럼 X는 마이너스 4분의 9는 어디 그려지냐? 여기 그려지지 않을까? X는 마이너스 4분의 9는 여기에 그려질 것 같아요. 여기쯤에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거 바로 X는 마이너스 4분의 9 준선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뭘 그어야 돼? 얘를 그어야지. 자, 이제 우리가 이제 그어야 될 거는 여기 P에서 저쪽 선에다 한번 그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그어봐야지. 이렇게 그어야지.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요놈의 길이가 바로 4분의 뭐 25가 되겠다. 오? 얘가 4분의 25면 지금 여기는 요놈이 뭐예요? 초점 이거 되고 뭐 해야 돼? 4분의 9 이게 나왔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4분의 9잖아요. 아, 잠깐만요. 그럼 우리는 여기 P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P점의 좌표는 뭐가 됩니까? P점의 좌표는 이렇게 됩니다. 딴 게 아니라 자, 지금 여기 4분의 25에서 4분의 9를 빼요. 그럼 뭐야? 4분의 16. 4예요, 4. 4 콤마. 그럼 또 4를 대입하면 y가 또 구해져요. 4, 9, 36이니까 4, 6이다라고 점 P의 좌표가 구해진다는 거야. 어휴, 재밌네. 그럼 여기는 요놈이 이제 명확하게 뭐가 드러났어요. 여기는 요 점의 좌표 확 나왔으니까 P에서 여기다 수렴을 딱 내리잖아요. 이렇게. 수렴을 내리면 얘가 얼마가 돼? 바로 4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얘를 H라 부른다면 내가 이제 얘를 뭐 이렇게 쓸까? 색깔을 이렇게 얘를 H라 쓴다면 이 H가 바로 뭐냐? 바로 4,0이다 라고 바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접선을 그리면 저 F'이 구해지나요? 당연히 구해지죠. 접선의 방식 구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사람 다 알죠. 이 포물선에 접선을 그렸을 때 저기 이제 X축과의 교점은 언제나 이 X좌표의 반대부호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것을 아는 사람 다 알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모른다 생각하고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포물선의 접선입니다. 이제 접선. 어디에서? 4,6에서 접선이죠. 그럼 4,6에서 이 포물선의 접선은 이제 우리가 다 암기하고 있습니다. 6y, 6y. 그 다음에, 자, 2p죠, 2p, 2p. 그러니까, 4분의 9니까 바로, 4분의, 아니, 2분의 9, 2분의 9. 그 다음에 x, x, 플러스 4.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바로 포물선의 접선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이 포물선의 접선에서 x절편 저 f'을 구하려면 y절 0 대입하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4다라고 구해진다 이 말이야. 이거를 자, 안 해봐도 알고 있는 사람은 알고 있죠. 얘가 마이너스 4입니다. 여러분 얘가 마이너스 4면요. 이게 지금 이 전체 길이가 뭐예요? 이 HF'이 뭐야? 8이잖아. 얘는 6이잖아. 뭐야 그러면 PF'. 자, PF'은 당연히 자, 10이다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장축의 길이가 구해지죠. 자, 여러분 장축의 길이입니다. 장축의 길이. 장축 길이는 바로 2A인데요. 이 2A는 바로 뭐가 되느냐? 10에다가 더하기 4분의 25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거 있었죠? 4분의 25, 그 다음에 10 요 더하면 타원의 거리합 장축 길이가 구해져요. 됐죠? 좀 복잡하긴 하네. 야, 이거 더하면 얼마냐? 4분의 4분의 25, 4분의 4, 4분의 65네. 4분의 65. 자, 됐어요. 따라서 A는 그럼 어떻게 돼요? A는 자, 8분의 65다라고 좀 다소 부담스러운 숫자가 생겼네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A를 구했어요. A를 구했으니까 우리가 단축의 길이를 구하려면 B, 2B, 그러니까 2B를 구해야 되는데 B 값을 구하려면 ABK 관계식을 구해야 돼요. 그럼 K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먼저 여기서 2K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서 2K는 어떻게 구하나요? 지금 보니까 얘가 지금 아까 4분의 9였단 말이야. 얘는 마이너스야. 그러면 4분의 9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정리하면 얘가 바로 2K 초점 사이 거리가 되겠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2 더하면 4, 4, 16, 4분의 25, 2로 나누면 K는 자, 8분의 25다라고 구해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K값도 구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A값 알지, K값 알지? 그러면 여기서 바로 B값을 구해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B의 제곱은요, 여기서 이제 B의 제곱이 나옵니다. 이제 드디어 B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K제곱으로 그냥 구하시면 돼요. 얘가 타원입니다. 이런 관계식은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자, 8분의 65, 8분의 65의 제곱, 오, 부담스러운 숫자. 그 다음에 얘는 8분의 8분의 25의 제곱이 되겠네요. 합차 공식 씁시다. 그죠? 얘를 합차 공식을 쓰게 되면 8분의 25, 마이너스 8, 65, 25, 8분의 40, 8분의 40 곱하기, 그 다음에 8분의 8분의 90 되겠습니다. 두 개 다 하면. 그럼 8분의 4, 5가 되고요. 5. 그 다음에 얘는, 곱하기 4분의 4분의 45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5, 25, 5, 4, 20이니까 225, 4분의 225, 225. 자, 이제 그럼 B가 나오죠? B는 바로 2분의 15다라고 나오겠습니다. 어때요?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B 값이 나온 거예요. 오케이. 자, 타원의 단축의 길이 구하라고요? 그럼 2B야, 2B. 이게 15가 답이지, 15. 자, 5번이 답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 되셨죠? 이렇게 해서 자, 이번 시간에 우리 28번 문제 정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